이렇게 해석하라면서 <laughs> 안 되는데? 안 된다니까요. 하루에 하나씩 작은 성공 속이에요. 쏙쏙 쏙다른 영문법. 지금 쏙다른 영문법에서는 to부정사를 다루고 있고요. 오늘은 세 번째이자 마지막 시간 to부정사를 부사로 쓰기. to부정사를 익히는 데 있어서 품사를 제대로 모른다. 그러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laughs> 품사의 개념과 그 역할을 모른다면 진짜 힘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to부정사를 하기 전에 얼만큼 품사에 대한 개념을 확실하게 알고 있는지 스스로 체크하는 거 진짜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부사라고 했잖아요. 부사하면 쏙다른 영문법을 잘 따라오고 계신 분은 분명히 아실 거예요. 쓰레기 <laughs> 라고 했어요. 제가 미안하지만 부사한테 왜 쓰레기라고 했는지는 링크를 통해서 꼭 확인해 주시고요. 부사의 역할을 잠깐 알고 가면 더 쉽겠죠. 부사는 뭔가 덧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수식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수식이라는 말은 뭐 수선하고 장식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있으면 당연히 더 좋아요. 의미도 더 분명하게 말할 수 있고요. 그런데 제가 쓰레기라고 했던 이유는요. 문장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이런 수식어구들은요. 정말로 내가 하고 싶은 그 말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문장을 쉽게 좀 간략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런 수식어, 수식어구에 해당하는 애들은 생략이 가능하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부사가 수식할 수 있는 걸 알아봐야 되겠죠. 부사는 동사, 형용사, 부사, 문장 전체 요 개념을 갖고 갈게요. to부정사를 부사로 쓰이는 데 있어서 의미별로 이해하면 조금 더 쉬워질 수 있어요. 아주 쉬운 예문을 통해서 그 의미를 따라와 주세요. 첫 번째는 목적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건 뭐냐면 목적어가 아닙니다. 제가 목타 목타 타동사에 필요한 목적어를 말씀을 드렸죠. 어떤 대상으로서. 하지만 여기는 잘 보세요. 우리는 의미를 가지는 거예요. 내가 그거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 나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나타낼 때 to 부정사를 부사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의미상으로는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려고, why로 물어보고 싶은 마음이 막 들어요. I came here. 내가 여기 왔어. 어, 왜 왔는데? To eat pizza.
피자를 먹으려고 왔지. 뭐뭐 하려고 하면서 to eat pizza가 came이라는 동사를 꾸며주고요. 두 번째는 원인이에요. 근데 그 원인이 무엇이냐 하면 내 감정의 원인인 거예요. 그래서 의미상으로는 뭐뭐 해서 내가 이런 감정이 들어. 피자를 맛있게 먹고 나서 I'm really happy to eat pizza 라고 할 수 있겠죠. 피자를 먹어서 너무 기분이 좋은데? 라는 말을 하면서 happy 형용사를 꾸며주고 있고요. 우리가 많이 쓰는 거 있죠. 진짜 정말 누구나 알고 있는 표현 있잖아요. Nice to meet you. 이거 원래는 I am이 빠진 거잖아요. Nice. 아, 내 기분이 굉장히 nice. <laughs> 영어에서는 참 nice라는 말을 정말 많이 쓰거든요. 그냥 그 느낌이 좋은가 봐요. Nice to meet you. 내가 기쁘고 내가 되게 좋은데 그 원인이 뭐냐면 너를 만나서. 세 번째로 쓰이는 표현은 이유인데 성격 형용사와 만나서 뭐뭐 하다니 정말 너 그런 성격이구나 라는 말이에요. You are so kind to make the pizza for me. 와, 나를 위해서 이런 피자를 만들어주다니 너 너무 친절한 거 아니야? <laughs> 그래서 이 kind랑 참 많이 붙어 쓰긴 하는데 다른 어떤 그 사람의 성격? 뭐 이런 것들을 표현할 때 내가 그런 이유를 들어서 얘를 표현할 수 있고 당연히 kind라는 형용사를 꾸며주는 부사의 느낌 가져가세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렇게 지금 된 상태야 라는 거를 표현할 때 to부정사를 쓸 수 있고요. His mother lives to be 100. 와, 그렇게 오랫동안 사셔서 지금 100살까지 살고 계셔. live라는 동사를 꾸며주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쓰임 느낌 오시죠? 동사와 형용사를 꾸며주는 to부정사를 의미별로 살펴봤다면 부사가 부사끼리도 꾸며줄 수 있으니까 예문으로 볼게요. He ran too fast to catch. 그가 너무 빨리 달려서 내가 잡을 수가 없었어. 여기서는 too fast, fast가 부사로 쓰였어요. 형용사도 있지만 이 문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too fast, 잡을 수가 없었대요. 너무 빨라서. 그러면 이 to catch가 바로 fast라는 부사를 꾸며주는 거예요. 그런데 잠깐, 여기에서 지금 too, to 보시죠. 처음에 나온 to는 조금 길게, 그 다음에 to는 짧게 하는데 이거는요, 그냥 외워두시는 게 좋아요. 정말 많이 쓰이거든요. To To 형용사 부사, to 동사. 이거는 너무 형용사 부사에서 to 할 수가 없어. 잘 기억하세요. not이 없지만 이 문장은 할 수가 없다는 부정문이에요. 위에 있는 to 부정사를 뺀 채로도 많이 얘기해요. 배가 너무 많이 부른 거예요. 근데 더 많이 먹으라고 말씀하셨을 때 I'm too full 이렇게만 말씀하셔도 돼요. 그 말은 아, 내가 너무 형용사, 너무 배불러서 to 동사를 못하겠어요. 먹지를 못하겠어요. 그때는 거의 to eat를 빼죠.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예문도 볼 텐데요. 얘는 대부분 그 이후에 컴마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구별하기가 쉽답니다. To be honest 많이 들어보셨죠? 솔직히 말해서 라는 뜻인데 To be honest, I like your long hair. 아이들한테 최근에 많이 들었던 말 같아요. <laughs> 솔직히 말해서 나는 너의 긴 머리가 더 좋아. 뭐 이런 식으로요. <laughs> To부정사를 마무리하면서 주스 한번 마셔볼게요. Be to 용법이라고 해서 따로 언급을 하기도 하는데 이 부분이 살짝 헷갈릴 수는 있어서 제가 이렇게 마지막으로 빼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Be to라고 하면 그냥 심플하게 보면 왠지 명사적 용법으로 굉장히 많이 쓰일 것 같아요. His dream is to be a famous dancer. 그의 꿈은 아주 유명한 댄서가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는 아주 심플하게 그의 꿈은 댄서가 되는 것. 주어는 보어다. 이 to부정사가 명사적 용법으로 보어의 역할을 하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요. 맞아요. 그런데 이렇게 심플하게만 알고 있다가 딱 헉 하는 순간이 있거든요. 그때 어떻게 하실 거예요? <laughs> 예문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They arrive in Korea today. 그들은 도착이다? <laughs> 아, 이렇게 해석하라면서 <laughs> 안 되는데? 안 된다니까요. Be to 용법이라고 해서 자세히 들여다보면 뭐 명령, 의무, 운명, 예정 이렇게 다 나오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기초를 차근차근 다지는 과정이니까 꼼꼼하게 막 살피려고 하시지 마시고요. 우선은 약간 미래의 느낌이 있다라는 거를 좀 가져가세요. 구어체에서 많이 쓰진 않지만 문어체, 뭐 신문 기사 등에서는 꽤 많이 볼 수 있는 형태거든요. 미래에 뭐 예정된 느낌으로 표현을 하려고 하는 거구나. 요런 느낌 가져가세요. 그래서 이 문장도 그들은 오늘 한국에 도착할 예정이야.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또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가 뭔가 예정됐다는 느낌은 are set to 라고도 써요. 그래서 이 문장이 They are set to arrive in Korea today 라고도 가능합니다. to부정사 왜 쓰는 거죠? <laughs> 말을 더 다양하고 자세하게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동사가 의미를 정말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여러 가지로. 그러니까 많은 품사들 중에 동사 너 이리 와. 얘를 가지고 그래 우리 이렇게 이렇게 써보자. 그리고 딱히 하나라고 정하지 말자. 그러면 쓰임에 제한이 있으니까. 그래서 너 내가 명사로도 쓸게, 형용사로도 쓸게, 부사로도 쓸게. 그러면 내가 정말 하고 싶은 말을 더 많이 자세히 할 수 있어요. 그래서 to부정사를 쓰는 거거든요. 다시 한번 개념과 역할을 정리하시면서 to부정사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쏙다른 영문법에서 또 만날게요. 쏙이에게 구독과 좋아요 꼭꼭 똑하게 밝게 감사하게.